님들, 이번에 코스피 다시 없을 역대급 상승장 올 거라는 거 알고 있었음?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 내가 지난번 예고했던 코스피 삼천오백 이후보다 더 강력한 시그널 포착됐어. 심지어 이미 월가에서는 돈 들고 준비 중이야. 부자들은 미리 남들 몰래 준비 중이라는 거지. 이번에 멤버십 회원님 요청으로 내가 전부 분석해온 진짜 제대로 된 정보니까 딱 일 분만 집중해봐. 지금 코스피가 삼천오백오십 선을 넘겼어. 근데 단순히 올랐다가 아니라 오른 이유를 분석해보면 기술적 반등이 아니라 진짜 펀더멘털이 받쳐준 상승이야. 삼성전자 구만 원 돌파했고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사십만 원 넘었지. 근데 더 중요한 건 이게 단순한 주가가 아니라 돈이 들어오고 있는 방향을 보여주는 거라는 거야. 외국인 자금? 시월 이일 하루에만 일조 팔천억 넘게 들어왔고 기관까지 동반 매수에 나섰어. 왜 이런 흐름이 나왔을까? 몇 가지 구조적인 이유가 겹쳐지면서 이제 진짜 코스피의 패러다임이 바뀌고 있기 때문이야. 첫 번째는 반도체. 이번 오픈에이아이가 공개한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인데 글로벌 에이아이 슈퍼컴퓨터를 만들겠다는 거야. 근데 여기에 삼성전자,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초기 파트너로 참여하면서 월 최대 구십만 장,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규모의 에이치비엠 공급 계약이 잡혔어. 이건 단순히 반도체 실적이 좋아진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한국 증시 전체가 에이아이 인프라 핵심 공급 국가로 재평가되는 신호야. 이런 그림은 미국 엔비디아, 마이크론 급등 시작할 때도 똑같았어. 두 번째는 정부 정책이야. 지금 밸류업 정책이라고. 지금 상장사 백육십육 개 기업이 지배구조 개선, 배당 확대, 자사주 소각 같은 가치 제고 계획을 직접 공시했어. 근데 이 회사들 평균 주가 상승률이 삼십팔 퍼센트 넘었고 관련 지수인 밸류업 지수는 무려 연초 대비 사십칠 점 삼 퍼센트나 올랐어. 이티에프로도 자금이 몰리고 있고 순자산만 육십칠 퍼센트 이상 늘었어. 즉 코스피 상승의 중심에는 에이아이 반도체라는 미래성장 테마와 주주가치 제고라는 구조 개선, 이 두 축이 동시에 받치고 있다는 거야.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지금 상승이 끝이 아니라는 거야. 오히려 이건 이제 시작이라는 신호일 수 있다는 거지. 왜냐면 지금 코스피를 받쳐주는 흐름이 단기 이벤트나 수급 장난이 아니라 구조적 변화에서 나오고 있기 때문이야. 첫 번째로 한국 주식에 대한 월가의 시선 자체가 바뀌고 있어. 제이피모건은 최근 공식적으로 코스피 목표치를 사천 포인트로 상향했고 시티도 기존 삼천육백에서 삼천칠백으로 끌어올렸어. 그냥 전망치가 아니라 지금 실제로 외국인 자금이 움직이는 방향을 반영해서 내놓은 숫자야. 즉 코스피는 지금 고평가 우려가 아니라 재평가 기대로 올라가고 있는 거야. 두 번째로 이번에 오르고 있는 섹터들을 보면 단순하지가 않아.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반도체 대장주만 오른 게 아니라 지주사, 금융, 철강, 밸류업 관련 가치주들까지 시장 전체의 체급이 같이 올라가고 있는 흐름이야. 과거처럼 특정 테마, 특정 수급이 만든 상승이 아니라 실적 플러스 제도, 수급 플러스 value re-rating이 동시에 나오는 드문 구간이라는 거야. 세 번째는 수급의 질이야. 단순히 한국 증시 싸니까 들어오는 외국인 매수가 아니라 에이아이 반도체, 밸류업 지수, 주주환원 정책 등 이유 있는 매수들이 강하게 들어오고 있어. 실제로 지금과 똑같은 이천십칠 년 반도체 슈퍼사이클 때도 외국인이 한 달에 십조 넘게 사들이면서 코스피가 이천삼백에서 이천오백까지 한 달 만에 뛰었었어. 근데 지금 그 수급은 더 세게 들어오고 있어. 이건 쉽게 꺼지지 않은 과거 데이터야. 결국 흐름 놓치면 나중에 그때 왜 안 샀을까 후회할지도 몰라. 이번에 멤버십 회원님이 코스피 상승장 얼마나 갈지 궁금하다고 해서 월가 리포트, 과거 데이터, 정부 움직임, 정치 상황 등등 전부 뜯어서 가지고 온 상승 분석 정보야. 이렇게 돈 되는 정보들 멤버십에서 더 많이 알려줄게. 경제사냥꾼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진짜 부자 되자.